오늘은 부수 중에 이렇게 생긴 부수가 있어요. 요거 비슷하죠? 요거. 요거는 뒤쳐져 올 치자입니다. 뒤쳐져 올 치자. 그리고 요거는 살짝 그림, 그림 변화만 가지고 이렇게 뜻을 달리해서 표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그림에서 뭐 의미 찾는 건 별 의미가 없고요. 천천히 걸을 쇠자, 요건 쇠자, 이건 뒤쳐져 올 치자. 이거는 천천히 걷다. 천천히, 예, 천천히 걸을 쇠. 천천히 건다는 게 이제 편하게, 예, 편하게 걸을 쇠, 예, 이런 뜻이에요. 자, 요거는 이제 이게 지금 부수입니다. 요게, 요게 부수, 어? 요게 부수인데, 요거 이제 우리 갑골문부터 찾아보면 전서로만 지금 있는데요. 전서로 이렇게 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요거는요, 뒤쳐져 올 치자는 같이 그냥 설명드리는 거 비슷하니까 여기까지 똑같죠? 그래서 요렇게 요렇게 미세하게 구분합니다. 근데 근본적으로 이거는 뭘까요? 요런 놈들은 지금 이게 이제 천천히 걷든 뒤쳐져 걷든 다 이게 걷는 거잖아요. 뒤쳐져서 걷든 걷는 거죠. 예. 예, 요런 것들은 근본적으로 예. 이렇게 발바닥 모양 있죠? 이거 변형한 겁니다. 그냥 걷는다는 의미 있죠? 이 발바닥만 봐도 발바닥만 봐도요. 이제 걷는다는 의미도 내포돼 있다는 거 아, 아셔야 되고요. 요 발바닥을 조금씩 변형한 거예요. 그렇죠? 예, 요것도 발바닥을 변형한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런, 지금 저 형국이면 발바닥이 이렇게 돼 있어야죠. 이렇게. 좀 이렇게 생긴 발바닥을 조금씩 변형해 가지고 여러 가지 걸음걸이를 그냥 표현한 거예요. 뭐 여기서 어떤 의미를 찾으실 건 없고 그냥 이 발바닥이라는 요 기호를 변형해 가지고 천천히 걷거나 편안히 걷는, 걸을, 걷는 걸음을 의미할 때는 이렇게 쓰고 좀 뒤처져 걸을 때는 이렇게. 아무튼 뭔가 둘 다 천천히 걷는 거죠. 편하게, 천천히, 뒤처져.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좀 이런 식으로 기억하셔도 좋아요. 뭔가 발바닥인데 좀 늘어져 있죠. 좀 늘어져서, 좀 늘어져서 걷고 있다. 이런 느낌. 그런 느낌으로 이제 글자를 이해해 주시면 좋겠다.